아, 처음에 수사결과 내놨다가 이 장진수 전 주무관이 증거인멸 청와대 지시였다라고 폭로하면서 재수사에 들어갔고 그 결과를 오늘 내놨죠. 하지만 검찰이 또다시 헛발질했다는 비판이 거셉니다. 야당 민주통합당의 입장 들어보죠. 엠비 새누리 심판국민위원회 위원장 박영선 의원 연결합니다. 박 의원님.
네네, 안녕하세요. 네.
예. 처음 수사 결과랑 이번 재수사 결과랑 뭐 달라진 게 뭐죠?
달라진 게 박영준 전 차관을 비롯해서 어, 한 단계 올라가서 다섯 명을 기소했다는 그 차이만 있죠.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국무총리실에서 그쳤다면 그 한 단계 윗선까지는 갔지만 실질적으로 이 청와대의 개입, 이 부분은 완전히 차단해버린 그 눈 가리고 아웅한 그런 또 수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네. 예. 근데 기소 된 사람 가운데 이영호 전 청와대 고용노사 비서관, 또 최종석 전 행정관, 그리고 저 두 사람 청와대 사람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사람들은 기소를 안 할 수가 없죠.
음,
증거가 만천하에 다 나타났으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실질적으로 그 국민들이 그 원하는 수사는요, 어, 청와대에서 변호사 비용을 대줬다는 그 오천만 원 돈다발, 어, 그 기억나시죠?
예, 예, 예.
네, 그 관봉이라고 한 거, 그건 과연 누가 대줬겠느냐 하는 그런 부분하고요.
관봉이라고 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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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최종석의 윗선, 그러니까 장성명 비서관, 그리고 검찰에서 파견된 김진모 민정비서관, 그리고 권재진 법무부 장관으로 이어지는 증거인멸 라인하고요.
예,
그다음에 이 박영준 차관의 지시로 사찰이 이루어져가지고 이것이 대통령 비서실을 통해서 어, 정경길 전 비서실장, 임태희 비서실장을 통해서 엠비에게 보고됐느냐 안 됐느냐 하는 이 부분을 국민들이 가장 관심 있어 했는데 그 관심 있어 하는 제 가닥은 모두 다 어, 그냥 그 증거가 없다, 뭐 기소가 불가능하다, 뭐 이런 이유로 했기 때문에 지금 인터넷상에 보면 심부름 센터에 의뢰해서도 이거보다는 잘했을 것이다.
음흠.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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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또 뭐 원숭이에게 검사복을 입혀놔도 어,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 증거가 있는데 검찰은 뭐 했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떠돌고 있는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지금 검찰에 밝혀낸 사안으로만 본다면 박영준 전 차관의 지시, 그리고 이영호 전 청와대 고용노사 비서관의 어떤 좀 강한 충성욕, 이런 것들이 이인규 전 공직윤리지원관을 움직여가지고 불법적인 것을 했다.
네. 네.
모든 건 여기까지다. 이 얘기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거기서 깃털만 딱 꼬리자리기를 한 거죠. 그리고 당초 수사를 할 때부터 그 선까지 하지 않겠느냐는 그런 그 우려와 의혹이 상당히 제기가 됐었습니다.
예.
처음부터.
예.
왜냐하면 이 수사 자체가요, 그 권재진 법무부 장관이 수사 대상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법무부 장관으로 앉아있는 한 고양이에게 생선을 갖다 주는 격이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수사를 제대로 하려면 법무부 장관이 물러나야 된다는 여론이 국민적으로도 있었고 검찰 내부에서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권재진 법무부 장관이 그 수사를 열심히 하려는 검사들을 중간에 이제 그 검찰총장과 함께 그 바꿨다는 지금 이제 그런 의혹도 제기되고 있고요.
음흠. 예. 아하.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수사가 제가 보기에는 이 차 수사를 했습니다마는 아마도 삼 차 수사가 다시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지금 사찰 대상은 매우 광범위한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뭐 포스코를 비롯한 경제계, 뭐 이건희 회장, 그리고 뭐 조계종, 뭐 종교계, 또 방송인 김미화 씨, 뭐 정치인들, 뭐 해가지고 뭐 이용훈 대법원장도 뭐 사찰을 했다는 이제 그런 것 나오고 있고요.
예. 음흠. 예, 예.
그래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지금 사찰이 이루어졌고, 어, 여기에 대한 어떤 그 조사와 규명이 좀 더 더 명확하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왜냐하면 어, 이 부분은 그 군사정권 시절에 무슨 중앙정보부에서나 했던 것 같은 정말 오래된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예, 예. 음흠. 예.
그런데 이 이십일 세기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루어졌다는 거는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보다도 훨씬 더 이거는 아주 정말 심한 사건이기 때문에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국민들이 정권으로부터 이렇게 감시를 받고 또 그 정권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낸다고 해서 그것이 이런 사찰의 대상이 되는 이런 나라가 과연 지금 그 선진국으로 불려질 수 있느냐, 이런 어떤 도덕적인 부분에 있어서 국민들에 대한 어떤 그 분노가 상당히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사찰 대상이 매우 광범위했다라고 하는 의미는 또 다른 말로 하면 뭐 집중적으로 사람이 직접 붙어서 따라다니고 한 사찰도 있었겠으나 또 상당수는 그냥 관련 자료를 모아서 보고한 이런 정도다라고 하는 식의 얘기도 가능하거든요. 그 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이제 그 비선 라인에 의해서요, 어, 불법적인 방법으로 자행됐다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물론 국가 차원에서의 어떤 그 정상적인 정보 수집 같은 것은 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그것을 그런 어떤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한 것이 아니고 비선 라인으로, 그러니까 영포 라인이 중심이 돼서 그 영포 라인에서 예산을 어디서, 어디서 끌어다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이 부분도 좀 밝혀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coughs> 그 당시에
그러니까 통상적인 정보 수집 차원을 넘어서는 사실은 이런 업무에 관여하지 않아야 할 고용노사 비서관이 이런 걸 관리하고 이런 거 말이죠.
<coughs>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이 박영준 전 차관이 오늘 기소됐습니다마는 그 당시에도 이 소문이 굉장히 떠돌았었습니다.
예. 예. 음.
박영준 전 차관이 사찰을 하고 있다. 그런데 그 예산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다.
예, 예. 예.
이게 특수활동비일 수도 있고 또 국정원 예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특정 기업체로부터 돈을 받는 것 같기도 하다라는 이런, 이런 소문들이 상당히 많이 돌아다녔었거든요.
음흠. 예. 기업체까지요? 어, 예.
그렇습니다. 그러, 그래서 어, 그런 가운데 지금 박영준 전 차장이 기소가 됐기 때문에요.
네.
저는 이런 부분, 그 작은 부분과 관련해서도 명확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자, 결국 그러니까 윗선, 청와대, 그리고 자금, 뭐 이 모든 전무를 다시 밝혀야 한다. 그러면 방법이 뭡니까? 국정조사입니까? 특검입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국정조사를 해야 합니다.
음흠.
어, 지금 이제 그 야당에서 특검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는 왜 저희가 그 부분을 반대를 하고 있냐면요.
예.
특검을 결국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 사건은 대통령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국정조사를 해서 사건의 실체를 밝힌 다음에 그 다음에 특검을 뭐 이 필요하다면 하는 것이 맞다고 이제 보는 것이죠.
예. 예. 그런데 국정조사를 우리가 여러 차례 봤습니다마는 청문회를 해서 우리 국회의원님들이 뭐 여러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지만 수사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뭔가 실, 예.
아, 청문회와 국정조사, 청문회는 국정조사의 한 일부고요.
예.
국정조사에는 조사권은 없지만 자료 제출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자료를 저희가 받아볼 수 있는데요.
자료 제출. 음. 예.
지금까지 검찰이 월권을 하고 있었죠.
음흠.
국정조사에서 자료를 요구하면 수사 중인 사건이라고 해서 그 자료를 주지 않아 왔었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것은 검찰이 일 차 수사, 이 차 수사를 다 마무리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국정조사를 하게 되면 당연히 자료 제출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끝냈죠. 어허.
또 검사의 직무유기 부분도 국정조사에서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일 차 수사 때는 권재진 민정수석 그리고 노환균 서울지검장, 신경식 일 차장 라인이 이 수사를 맡고 있다고들 검찰 내부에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분들에 대한 직무유기 부분을 들여다볼 권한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이것이 이 차 수사로 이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이 차 수사에서도 역시 권재진 법무부 장관, 한상대 검찰총장, 그리고 박윤혜 담당 부장검사, 이런 분들이 어, 이 수사를 축소하거나 혹은 은폐했을 의혹을 상당히 갖고 있습니다.
음흠. 알겠습니다.
네,
자료 제출 그리고 검사의 직무유기 부분 들여다보면 단순히 청문회가 아니라 실체를 좀 드러낼 수 있다. 이 말씀이시로.
그렇습니다. 네네.
새누리당의 의원들도 이 사찰 대상이 또 일부 포함되고 막 그랬었는데 새누리당 쪽의 지금 입장은 어때요?
일부 있었습니다.
국정조사는 반대입니까? 아니면 뭐 응할 수 있다는 겁니까?
아, 새누리당은 총선 전에는요, 마치 무슨 이것이 그 자신들의 총선 공약인 것처럼 권재진 법무부 장관 해임해야 된다고 발표하고요.
예. 예. 예.
뭐 불법 민간인 사찰 방지법까지 만들겠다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요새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맞아요. 아.
그것은 결국 엠비 정권과 새누리당 그리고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같은 한 통속이라는 의미고요.
예. 음, 특검으로 가자는 주장을 하던데요, 새누리당.
그 특검으로 가는 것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거든요, 특검을.
예, 예.
그리고 특검을 하게 되면 시간을 일단 끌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어떤 그 부분을 그 노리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요.
음. 네. 그러니까 일단은 국정조사 먼저 해야 하고 그 결과를 놓고 필요하면 특검까지 또 해야 한다. 이 말씀이시로군요.
그렇습니다. 네네.
일단 국회 문을 열어야 이게 또 뭔가 진행이 될 텐데요.
이 국회 문 여는 문제도요, 의도적으로 그 새누리당에서 국회를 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흠. 예.
왜냐하면 국회 운영이라는 것은 과반수를 가진 집권 여당의 책임이거든요.
예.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죠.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민주통합당 박영선 의원이었습니다.